교통사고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도형의 보험보상 티비.
김도형의 보험보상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십칠 년째 보험 보상 업무를 하고 있는 손해사정사 행정사 김도형입니다. 교통사고로 다치시는 경우에 당연히 보상을 받는 그런 영역이 있습니다. 위자료도 사실은 부상급수에 따라서 보상이 되고요. 또 휴업손해인 경우에도 병원에 입원한 기간만 휴업손해로 인정이 됩니다. 그러면 퇴원 이후에 겪게 되는 어려움은 어떻게 입증을 해야 되고 보상을 잘 받을 수 있느냐라는 부분은, 교통사고인 경우에는 후유장해 진단서, 맥브라이드 방식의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을 받아야 퇴원 이후에 손해를 주장을 해서 보상을 잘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향후 치료비도 추정을 잘 받는다면 보상을 잘 받을 수가 있는데, 교통사고 때문에 후유장해가 발생을 할 수는 있지만 이 후유장해라는 것은 후유장해 진단서, 노동능력 상실률을 입증을 하지 못하면 나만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어, 그만인 것이고, 실제로 교통사고로 인해서 보상을 잘 받으시려면 반드시 노동능력 상실률을 입증을 해야 됩니다. 한 분이 교통사고와 관련된 보상 문제를 상담을 필요로 하셔서 제가 Xray, MRI, CT가 있는 그 영상 자료를 씨디로 준비를 해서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니까 의사도 아닌데 그런 것을 볼 줄 아느냐 라면서 제가 영상 자료를 봐야 된다고 하니까 화를 내는 분이 계셨습니다. 어, 이분 입장에서는 의사도 아닌데 그런 것을 봐서 알겠느냐라는 그런 불신이 있으셨고, 또 그냥 보험회사에 적당히 얘기를 해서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만 알려주면 될 것이지 의사인 척 하느냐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제가 이런 영상 자료를 보는 이유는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은 의사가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의사를 만나서 잘 부탁드립니다. 또 많은 어려움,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보상을 잘 받아야 됩니다. 선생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방법으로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을 요청을 드리는 방법도 있긴 하겠지만, 의사 입장에서는 이 후유장해 진단서라는 것이 보험회사에 제출이 될 것이고, 또 후유장해 진단서를 늘 하던 업무가 아닌 그런 문제점이 있고, 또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을 환자, 즉 교통사고 피해자 입장에서는 의사가 진단서 하나만 잘 해주면은 보상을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보험회사에서는 후유장해 진단서가 접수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 후유장해 진단서대로 보상을 해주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저항이 발생을 하는 것이고, 그 저항이라는 것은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을 해준 의사에게 그 책임을 묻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의사의 입장에서는 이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이라는 것이 여간 괴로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특히 맥브라이드 방식의 이 후유장해 평가 방법은 천구백삼십 년대에 미국의 정형외과 의사가 만든 그런 기준인데, 국내에는 원서, 즉 이 책의 원본을 가지고 있는 분이 굉장히 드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요약된 그런 요약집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평가하는 것이 맞느냐라는 부분에 세부적인 내용은 없고, 단순히 표로 된 이런 경우에는 몇 프로, 이런 경우에는 몇 도와 같이 이렇게 단순하게 그냥, 어, 결과만 요약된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여기에 적용을 하는 것이 맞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지 않는 이상은 대부분은 확신이 없다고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의사 입장에서는 이 후유장해 진단이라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부분이고, 제가 요청을 드릴 때 대부분은 거부를 하는 것이 어, 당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도 많은 분들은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을 잘 안 해주시는 것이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의 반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거부가 당연한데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 후유장해 진단서를 잘 받을 수 있을까라는 부분은 의사 선생님께 어려움을 어, 얘기를 해서 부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든가 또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부분을 어, 의학적인 어떤 기준을 가지고 주장을 하는 것인데, 이 주장이라는 것은 의사와 동등한 어떤 그런 입장에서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어, 손해사정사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는구나, 또 이렇게 어떤 뭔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연구를 하는구나 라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렸을 때는 의사 선생님들께서 더 기특하게 생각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주장이라는 부분이 맞긴 하지만 그 주장에 대한 어떤 근거를 마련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렸을 때 의사 선생님들께서 좀 더 안정적으로 그 업무를 처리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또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을 받을 때 환자의 어떤 의료 기록, 엑스레이나 MRI나 CT 사진에 근거를 해서 후유장해 진단을 요청을 하는 경우에 관련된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 관련 사례에서 어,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후유장해 진단서가 발급이 되었다는 부분을 함께 준비를 한다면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이 좀 더 쉬웠던 것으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사고로 다치신 분의 경우에는 후유장해 진단서를 잘 발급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본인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맥브라이드 장애 기준을 어느 정도는 어, 확보를 해서 어, 나의 상태를 어, 이 후유장해 진단 기준에 적용을 하는 것이 맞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고 나서 후유장해 진단을 요청을 해야 원하는 결과에 가까운 그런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 척추를 다친 경우라면 수술을 한 경우와 수술을 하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 수술을 한 경우라고 해서 무조건 영구장애가 되지는 않습니다. 핀을 제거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핀을 제거하는 경우라면 영구장애로 인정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있고, 수술을 하지 않은 경우라고 하더라도 압박률이 크다면 영구장애로 주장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사지에 어떤 골절이 있는 경우, 즉 팔다리에 골절이 있는 경우라면 맥브라이드 방식의 후유장애는 단축, 즉 짧아진 장애라든가 각형성, 즉 각도가 형성이 된 그런 장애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운동장애로 평가를 받게 됩니다. 맥브라이드 방식의 후유장애에서 운동장애가 인정이 되는 그 각도를 아는 경우, 그리고 관절면을 침범한 골절이라면 관절면 침범에 대해서 운동이 어렵다는, 즉 운동 제한이 된다는 맥브라이드 장애를 어, 주장을 해서 인정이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후유장애 진단 기준을 알게 된다면 나의 상태를 잘 적용을 해서 그 상태에 맞는 제대로 된 후유장애 진단서를 발급을 요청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것이 보험사에 제출이 된다면 보험회사도 그 발급된 후유장애 진단서를 인정을 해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교통사고로 다치는 경우에 보상을 잘 받기 위해서는 맥브라이드 방식의 후유장애 진단서를 발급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보상을 잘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것이고, 주로 후유장애 진단을 해주는 주체가 주치의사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주치의사를 잘 설득을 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상태와 후유장애 진단 기준을 잘 적용을 해서 주장을 하는 것이 교통사고 후유장애 진단서를 잘 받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본인이 진행을 하시는 경우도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고, 손해사정사가 진행을 하는 경우에도 이렇게 준비를 해서 특정 시점에 후유장애 진단서를 발급을 받아야 되고, 시간을 아주 뒤로 하거나 또 완치가 되고 나서 후유장애 진단서를 발급을 받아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육 개월 되는 시점에 후유장해 진단서, 즉 상태가 가장 안 좋을 때 후유장해 진단을 할 수 있는 그 시점에 후유장해 진단을 발급을 받는 것이 보상을 좀 더 잘 받는 방법이고, 시간이 지날수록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이 어려워질 수 있는 것은 사람은 사고 이후에 치료를 통해서 점점 상태가 좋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나빠지는 경우는 그렇게 많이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시간에 후유장해 진단서를 잘 받기 위해서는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은 설명란에 제 블로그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 후유장해 진단에 대한 다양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사고 후유장해 진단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를 방문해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정보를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김도형의 보험보상티비 구독하시면 보험보상에 대한 유익한 정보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도형의 보험보상 티비.